안녕하세요. 천연만들기 만고땡입니다. 오늘은 이엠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EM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영어로 Effective Microorganism이라고 하고 앞에 이니셜을 따가지고 이엠이라고 부릅니다. 유용한 미생물들이라는 뜻으로 효모, 유산균, 누룩균, 광합성 세균, 방선균 등 팔십여 종의 미생물로 되어 있는데 뭐 이런 이름들을 다 외우실 필요는 없고 일단 우리한테 유용한 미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러한 EM 효소가 악취 제거, 물을 깨끗하게 하면서 금속, 식품, 산화 방지, 이렇게 부패를 억제하고 자연을 소생시키는 유익하고 이로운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EM 원액을 사가지고 쌀뜨물, 설탕을 가지고 만들어 써도 되는데 지자체에서 무료로 나눠주기도 하니까 동사무소나 구청, 시청에서 전화해가지고 어디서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시면 잘 알려줍니다. 빈병 챙겨 가셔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받으시면 됩니다. 저는 구청에서 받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삼다수 이 리터짜리 세 병을 가지고 가서 이렇게 담아왔습니다. 겨울에는 EM 받는 데가 밖이라 가지고 얼 수 있기 때문에 무료로 못 받으니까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. 제 영상을 보시면 만드는 방법이 나오니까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EM 발효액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우리 한번 또 만납시다.